어서 오십시오. Auto tech engineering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럭셔리 SUV, 바로 2026년형 BMW X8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BMW가 만든 플래그십 모델로 럭셔리, 퍼포먼스, 그리고 혁신적인 기술이 모두 하나로 결합된 진정한 걸작입니다. X8은 X7보다 상위에 위치하며 완전히 새로운 수준의 프리미엄 SUV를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026 BMW X8은 BMW의 최신 CLAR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이는 X7과 7 시리즈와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지만 훨씬 더 스포티하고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공격적인 쿠페 스타일 roofline을 갖추고 있으며 공기역학적인 형태로 SUV의 실용성과 그랜드 투어러의 우아함을 동시에 담아냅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커진 illumination kidney 그릴과 날카로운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한눈에 봐도 강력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후면부는 얇고 세련된 LED light bar가 좌우를 연결하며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BMW 최신 디자인 언어가 완벽히 반영된 모습이죠. Powertrain 역시 인상적입니다. 기본 모델은 3.0L 직렬 6기통 터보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될 것으로 예상되며 효율성과 반응성을 모두 갖춘 구성을 보여줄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괴물은 X8M 모델입니다. 이 버전은 4.4L twin turbo V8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해 약 750마력을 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5초 내에 도달할 수 있는 수준으로 슈퍼카급 SUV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전기 모터를 통해 즉각적인 토크를 제공하며 도심에서는 전기 모드로 조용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BMW는 성능, 효율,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완벽히 조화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최고급 메리노 가죽, 천연 원목, 그리고 감성적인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며 BMW의 정교한 장인 정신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곡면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으며 최신 eDrive 9 시스템과 완벽히 통합되어 있습니다. 음성명령, 제스처 컨트롤, 스마트폰 연결 기능까지 지원하며 뒷좌석 승객을 위한 터치스크린, 엔터테인먼트 시스템도 포함될 예정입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도 사용할 수 있어 장거리 주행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안전성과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도 BMW의 자부심입니다. 2026 X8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그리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모두 탑재될 예정입니다.
다양한 센서와 카메라가 차량을 360도로 감지해 운전자에게 최고의 안전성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 역시 BMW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Adaptive Air Suspension, Rear Wheel Steering, 그리고 슬리브 사륜구동 시스템을 통해 거대한 SUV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하고 정확한 핸들링을 자랑합니다. 산길이나 고속도로 어디에서든 X8은 운전자에게 자신감 넘치는 driving 경험을 제공합니다. 결국 2026 BMW X8은 단순한 SUV가 아니라 BMW의 미래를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럭셔리, 퍼포먼스, 그리고 스마트 기술의 완벽한 조합으로 람보르기니 우루스, 벤틀리 벤테이가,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GLS와 같은 경쟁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뿐만 아니라 그들보다 한 단계 앞서 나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BMW가 말하는 궁극의 럭셔리 SUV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더 많은 자동차 기술과 디자인 분석 영상은 오직 Auto tech engineering에서 만나보세요.